스스로 빛을 내고 있는 천체를 우리는 항성 또는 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스스로 빛을 내는 태양은 항성이라고 부를 수 있죠. 그런데 이건 뭔가 이상하죠? 중성자별이나 백색 왜성도 모두 빛을 내는 항성인데 왜 별이 아니라는 걸까요? 사실 조금 말장난 같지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별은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 빛을 방출하는 천체를 말합니다. 핵융합 반응을 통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 빛을 방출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백색 왜성과 중성자별은 아닙니다. 백색 왜성과 중성자별은 모두 별이 수명을 다하고 나서 만들어지는 천체입니다. 그리고 이런 별들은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지 못하죠. 그저 천천히 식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들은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핵융합 반응은 단순하게 원자핵과 원자핵이 서로 결합하는 반응입니다. 태양보다 질량이 작거나 비슷한 별들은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수소와 수소가 결합해 헬륨이 만들어져 중심에 쌓이게 되고요. 잃어버린 질량만큼 에너지를 방출해 빛을 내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태양보다 질량이 더 무거운 별의 중심은 작은 항성들보다 더 높은 압력과 온도를 가지고 있죠. 이로 인해 이런 항성들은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진 찌꺼기, 즉 헬륨까지도 핵융합 반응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항성들의 중심엔 작은 항성과는 달리 철이 쌓이게 되고 이렇게 양파 껍질 같은 모습을 하게 되죠. 어쨌든 질량이 작던 크던 핵융합 반응을 하게 되면 찌꺼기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찌꺼기가 한계까지 쌓이게 되면 어떤 항성이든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이 순간 질량이 작은 항성들은 행성상 성운으로 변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의 찌꺼기들이 모여 백색 왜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질량이 큰 별들의 경우 초신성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중심의 철들이 모여 중성자별이 만들어지게 되죠. 이 부분입니다. 백색 왜성과 중성자별은 핵융합 반응의 찌꺼기가 모여 만들어지기 때문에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킬 수 없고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이 천체들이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 빛을 낼 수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 빛을 내는 진짜 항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이런 특징 때문에, 즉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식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이런 별들은 별의 마지막 단계, 죽어있는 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건 뭔가 이상하죠? 우리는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 빛을 내는 천체를 별이라고 부르기로 해놓고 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이런 천체들도 모두 별이라고 부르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문제는 백색 왜성과 중성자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행성에도 성, 별이 들어가고요. 초신성의 성도 별을 뜻하죠. 그리고 갈색 왜성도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천체지만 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갈색 왜성은 실패한 별이라고도 불리는 가스 덩어리인데요. 보통 태양의 질량의 영 점 영일이에서 영 점 영영칠육 배 정도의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주에서 가장 작은 별인 적색 왜성과 질량이 안타까울 정도로 비슷하죠. 적색 왜성의 최소 질량이 태양의 질량의 영 점 영팔 배 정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별이 되지 못한 실패한 별이라고 불리는 거죠. 딱 천 원이 모자라서 꽃배기를 지키지 못하는 천체라는 겁니다. 물론 갈색 왜성 중에서 질량이 큰 친구들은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이 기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별이라고는 정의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천체들까지 모두 별이라고 부르는 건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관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허무하죠? 별의 어원은 에스튜버스티알이라고 하는 고대어에서 출발했습니다. 빛나다, 빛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말 그대로 밤하늘에서 빛나는 모든 것들을 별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리고 이 관습이 그대로 내려와 지금도 천체들을 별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별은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 빛을 내는 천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태양처럼 핵융합 반응을 통해 빛을 내는 천체만이 진짜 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색 왜성이나 중성자별과 같은 천체들까지 별이라고 부르는 건 그저 오래된 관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남은 연휴도 편하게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말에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